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국민중심 혁신행정 더불어 잘 사는 행복북구 야호 놀자 랜선놀이방입니다. 오늘은 단동십훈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혹시 선생님, 단동십훈이 뭔지 아세요?
들어는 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럼 자, 우리 여러분들은 혹시 그럼 잼잼, 곤지곤지, 짝짝꿍을 아신가요?
알아요.
아, 그게 바로 단동십훈이에요. 자, 단동십훈은 옛날 아주 단군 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우리나라 전통 육아법으로 선조들의 10가지 교훈이 담겨있는 단동십훈의 음률과 동작은 아이의 두뇌와 인성을 발달시키며 부모와 자녀가 잘 교감이 되도록 도와주는 놀이입니다. 자, 그러면 잼잼 곤지곤지 짝짝꿍이 있는데, 그럼 자, 이루는 부라부라, 불은 하늘에서 내려오고 아는 다시 하늘로 올라간다는 출생의 이치를 깨달는 교훈이 담겨있고, 이후는 시상시상, 곧 어른을 공경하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삼음은 도리도리인데, 자, 도리도리에는 어떤 교훈이 담겨 있을까? 우리가 굉장히 아이가 고개를 이길 때가 되면 도리도리도리를 많이 했었죠. 자, 그럼 도리도리는 어떤 교훈이 담겨 있을까요?
도리도리.
네.
no라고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되라.
no라고. 아, 그러면 세상 모든 만물의 이치가 하늘의 도리로 생겨났습니다. 너도 주위를 돌아보며 도리를, 도리 있죠. 엄마로서의 도리, 뭐 선생으로서의 도리, 이런 도리를 잘 지키라는 그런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단동십훈은 자, 이름 부라부라, 시상시상, 도리도리, 잼잼, 곤지곤지, 업비업비, 시상, 그 다음에 질라비, 홀홀, 짝짝궁, 이런 까지 10가지가 있는데 거기에는 다 교훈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잼잼, 곤지곤지, 짝짝궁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아주 오래전에, 지금부터 한 5, 6년 전에 음률을 넣어서 단동십훈 놀이를 만들었어요. 혹시 알고 계시죠?
네, 그 놀이는 알아요.
아, 네, 거의 어떻게 제가 만든 놀이인데 전국적으로 지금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선생님과 함께 잼잼 곤지곤지, 그러면 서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놀이인데 저하고 선생님하고 서로 손을 잡으면서 교감을 되게끔 하는 놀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음에 맞춰서 한번 해보실까요? 그러면 잼잼은 잼잼, 잼잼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에게 잼잼은 손을 쫙 펴서 정확히 단동십훈을 가지고 건강 강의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네.
손만 이렇게 하셔도 몸에 땀이 나요. 잼잼 정확히 하시고 곤지곤지. 자, 하늘곤 땅곤이죠. 음과 양의 이치를 깨달으라는 것이에요. 자, 짝짝꿍 이걸로 박수를 칠 때도, 자, 우리 손바닥에는 어때요? 손은 밖으로 나온 뇌, 우리 몸의 축소판이 손이에요. 손은 345개의 경혈과 14개의 기맥이 있어서 손 박수 하나만 잘 치는 것으로 인해서 내장 기능이 활성화돼서 전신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잼잼, 곤지곤지, 짝짝꿍. 자, 그럼 제가 먼저 해볼게요. 혼자 하실 때는 자, 음 맞춰서 한번 선생님 부탁드려요. 준비 시작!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곤지 짝곤지 잼곤지 짝 이렇게 하시면 돼요. 혼자는 이렇게 하시고 둘이 짝꿍 있을 때는 자, 서로 마주보시고, 자, 손뼉치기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곤지 짝곤지 잼곤지 짝. 네, 잘하셨어요. 오, 너무 잘하신데요. 자, 그러면 우리 여러 사람이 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옆에 동그라미 만들었을 때는 잼, 잼잼 곤지곤지 짝짝 옆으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여러 명이 모였을 때 하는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두 명이서 하는 게 아니라 여섯 명이서 잼잼 곤지곤지 짝짝꿍을 가지고 단동십훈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에 있는 친구하고 손을 잡고, 자, 마지막 잼곤지 짝곤지 잼곤지 짝이 끝나면 이때 자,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해서 내 짝이 아닌 다른 사람 짝꿍을 만나는 거예요.
네.
그런데 만났던 짝꿍을 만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자, 이거는 라포 형성을 하기 위한 놀이로 우리가 어떤 처음에 만났을 때 하면 참 좋은 놀이입니다. 자, 그럼 해볼까요?
네.
자, 준비 시작! 손뼉치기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곤지 짝곤지 잼곤지 짝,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곤지 짝곤지 잼곤지 짝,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곤지 짝곤지 잼곤지 짝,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짝 바꿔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잼 곤지곤지 짝짝, 잼곤지 짝곤지.
잼 곤지 짝 짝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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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잼 곤지 곤지 짝짝 잼 곤지 짝 곤지 잼 곤지 짝.
네, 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동십훈 1훈부터 10훈까지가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잼잼 곤지곤지 짝짝꿍밖에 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라이겐을 해서 아주 좀 정적이게 할 수 있는 또 놀이가 있거든요. 2탄을 또 있는데 우리가 그거는 다음 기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네.
선생님 재미있었나요?
네.
자, 그럼 다음에 또 우리 여러분 단동십훈 2탄으로 만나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안녕!
안녕.